안녕하세요. JH 드론 연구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드론이나 무인 항공기를 디지털 법의학 방법을 활용하여 수집된 전자증거를 통해 비행 및 경로, 위치, 고도, 시간, 날짜 및 드론 기체가 촬영한 사진, 영상물 등 관련된 데이터를 복구하고 복구된 전자증거 기반으로 디지털 법의학 보고서와 진술서를 클라이언트에게 제공하는 컨설턴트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군 자폭드론 무력화하는 전차용 재머 개발 나선다. 군이 전차에 장착하는 형태의 드론 무력화 장비 재머를 신속 개발하기로 하였다. 러시아 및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소형 무인기가 고가의 전차를 타격해 파괴하는 장면이 여러 차례 확인이 되었으며, 이런 상황에서 우리 군은 개별 전차가 드론 공격을 막을 수 있는 방어 장비를 확보하기로 한 것이다. 방위사업청은 지난 10일 신속시범사업추진위원회에서 지능형 전자기전 기반 대드론 대응체계를 신속시범사업으로 선정했다고 15일 밝혔으며, 신속시범사업은 신기술이 적용된 무기체계를 2년 안에 신속하게 연구 개발하고 군에서 시범 운용을 통해 성능을 검증하도록 하는 사업으로 방사청은 다음 달 입찰 공고를 내고 사업수행기관을 선정하고 약 2년간의 연구개발을 거쳐 2028년부터 군에 배치해 시범 운용할 계획이다. 지능형 전자기전 기반 대드론 대응체계는 전차에 장착하는 재머 장비로 자폭드론 등 전차를 공격하는 적 무인기를 무력화할 수 있을 것이며, 전차 주변의 원격 제어 신호를 탐지하고 위협 신호를 인지하면 자동으로 전자기전 jamming을 통해 적 자폭 드론의 원격 제어를 불가능하게 만들 수 있다. 현재 우리 군은 특정 지역 내 적 드론을 방어할 수 있는 무기 체계를 갖추고 있지만, 이번 시범 사업을 통해 개별 전차도 jamming으로 적 드론 공격을 무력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방사청은 밝혔다.